예, 오늘은 그 닭기러기 상목 중에서 어, 닭과 닭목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나온 게 뿔닭인데요. 이게 이제 일, 일본에서는 이걸 호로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 호로새까지만 발음해야 돼요. 호로새끼 발음하면 안 됩니다. 어, 학명이 어, 누미다 멜레아그리스. 이게 좀 외워두면 좋습니다. 이거는. 어, 이 뜬금없이 누미디아가 왜 나오지 이상하다 했는데 아마 그냥 아프리카라는 뜻으로다가 그냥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라는 말이 원래는 그 카르타고가 있던 지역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 카르타고는 나라 이름이고 그 지역은 아프리카고, 우리나라도 나라 이름은 대한민국이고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는 곳은 한반도죠. 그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그쪽 지역을 명칭했는데, 스키피오 장군이 이제 카르타고를 정복한 후에 그 아프리카누스라는 존칭을 받았죠. 그러니까 그 땅을 정복했다 이거죠. 그래서 아프리카 전체를 다 정복한 게 아니라, 아프리카 대륙 전체를 정복한 게 아니라 그쪽 그 카르타고 지역 그쪽을 갖다 정복했다는 말입니다. 어, 근데 이제 카르타고가 없, 나라가 없어지니까 그 누미디아, 그러니까 지금의 알제리하고 이제 리비아를 합친 그런 나라인데, 거기를 갖다가 이제 아프리카 대륙처럼 칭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라는 뜻으로 아마 이 말을 쓴 것 같습니다. 예, 뭐 가축으로 사육돼서 잡아먹기도 하고요. 예, 아프리카입니다. 누미다. 예, 옛날 누미디아는 여기 그 알제리하고 리비아 이쪽에 있었습니다. 예, 그 저기 들닭이요. 야생닭. 어, 이 프랑스의 이제 국조는 이제 수탉이고, 그 프랑스는 이제 옛날부터 곡식이 많이 나와서 닭도 많이 기르고 닭고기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옛날에 프랑스를 갖다가 이제 골족이니 갈리아니 이렇게 칭했는데, 닭이란 뜻이에요, 이게. 어, 지금 뭐 붉은국이니 뭐 단풍국이니 뭐 성진국이니 약간 그런 식으로 부르는 거죠, 이게. 예, 그렇게 부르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어, 이건 야생닭이고 우리가 잡아먹는 닭은 어, 갈루스 갈루스 도메스티쿠스, 그러니까 가축화했다는 거죠. 길들였다는 거죠. 예, 현재 뭐 야생에도 많이 있습니다. 예, 보시, 어, 보시다시피 이제 동남아시아가 원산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병아리는 추위를 많이 탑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도 그 삼십오 도의 온도를 맞춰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 양계장에서는 여름에도 기름값이 들어갑니다. 어, 이 병아리 기르려면 이 온도를 맞춘 사육장이 있어야 돼. 한 십만 원 정도 하는데, 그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서 이제 병아리 팔고 그랬거든요. 그럼 그 다음날 다 죽었어요. 그럼 이제 부모님들 위로를 하죠. 아, 그거 원래 다 약한 애들이다. 뭐. 그런데 그거 아니고, 어, 그런 특수 사육장이 없, 없잖아요. 얘네들이. 초등학생 애들이. 예, 바, 귀엽다고 방 안에 놔뒀는데 짹짹거리니까 시끄러우니까 이제 마루에 놨는데 자려고 보니까 또 마루에서 또, 또 시끄러워서 베란다에 놔, 놔두고 그럼 얘는 얼어 죽는 거죠. 아니 저기 가을 날씨라도 말이죠. 예, 그래서 다, 다 죽이는 거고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이게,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그 그래서 저는 옛날 취미로다가 이렇게 많이 길렀는데 저기 부화시키고 어, 길, 어, 어느 정도 기르고 그래서 이제 팔았는데요. 아, 알값만 받고 팔았는데, 예, 왜냐면 그분들이 이런 장치가 없기 때문에 그 나한테 사, 병아리를 사간 분들이 이런 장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큰 다음에 팔았습니다. 일본꿩, 어, 일본의 국조고요. 그래서 최고액권인 그 만 원의 어떤 뒷면에 이렇게 다 그냥, 어? 있고요. 어, 그린 페전트라고 이렇게 녹색 부분이 있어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꿩하고는 다르게 얘가 우리나라 꿩인데, 어, 학명 보면 Phasianus versicolor, 콜라, color. 예. 그러니까 이게 versi가 다양하다는 뜻이고 color 색깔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똑같죠. 뭐 영어, 영어하고 라틴어나 영어나 똑같은 거예요. 얘도 똑같네, 그죠? 예, 그래서 라틴어를 공부하는 게 좋은 게, 어, 라틴어를 좀 공부하다 보면 영, 영어 공부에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옛날에 이제, 에휴, 영어도 못하는데 그냥 라틴어도 좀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라, 라틴어를 공부했는데, 예, 실제로 좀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돼갖고 지금은 이제, 지금은 이제 제가 그래도 좀 영어로 된 책은 잘 읽어요. 제가 그래도 이게 다, 다 이거 영어 자료에서 다 이게 가져온 거잖아요. 이게 여기 우리나라에 이런 게 다 없어요. 이게 우리나라 자료는. 그리고 암컷 떼고 싸우는 경우는 이제 한쪽이 죽을 때까지 싸웁니다. 그냥 그 같은 수컷끼리 그냥 죽을 때까지 싸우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그, 그 순놈이 선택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순놈이 요란하고 암놈은 단조롭고 이렇게 하죠. 그 사람의 경우는 어떨까요? 사람은 여자가 좀 아름답게 예쁘게 꾸미죠. 예, 왜냐하면은 그 저 여자가 이제 어떤 그, 그 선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예? 그 돈과 권력 있는 남자의 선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여자의 겨-, 저기 사람의 경우는 여자가 꾸미고요. 어, 그 다음에 고구려 위나라 무신들은 이제 모자에 그 활개의 깃을 꽂았어요. 그러니까 평상시 입고 다니는 옷 있잖아요. 갑옷 말고 그냥 평상시 이렇게 평상복 같은 거, 그 이제 그런 그 모자에는 이렇게 활개의 깃을 딱 꽂았어요. 요런 식으로. 근데 활개가 드물잖아요. 굉장히 드물잖아요, 이게. 그래서 없는 활개 대신에 그냥 이렇게 꿩의 깃을 꽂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의 국조라고 해서 이제 막 신성시대고 막 보호받고 그러나 그건 아니고요. 그냥 막 엽총, 엽총으로 그냥 사냥해서 잡아먹기도 합니다. 그냥 뭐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알이 되게 조그매. 신기한 게 메추리만 해요, 딱. 그래서 아마 메추리만한 새에서 진화한 것이 아니겠는가 추정을 하고 있고, 자, 어, 그 이륙을 잘 못하고 나는 것도 다른 새에 비해서는, 다른 새에 비해서는 잘 못 날아요. 대신에 잘 뛰어다녀요. 잘 뛰어다니고 다리 힘도 세요. 그래갖고, 어, 그래서 그 다리 힘으로 다른 새하고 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 들 칠면조, 그러니까 야생의 칠면조란 말이죠. 멜레아그리스 갈로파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게 뿔닭이란 말이죠. 이게 뿔닭의 일종인가 이게? 아프리카에 있는 뿔닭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 그렇게 처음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고, 이건 뭐 닭 같기도 하고 뭐 공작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그런 좀 새다. 또 이 칠면조란 말은 어, 얼굴에 뭐 일곱, 일곱 가지 색깔이 있다 뭐 그런 뜻이고요. 예, 굉장히 커 이거. <laughs> 독수리만 해요 그냥. 그래서 굉장히 무서워 이거. 다칠 수가 있어요 잘못. 늑대도 안 건드린다 이거는. 그러니까 총으로 쏴서 잡아야지 이거 뭐. 어, 이거 미국 이제 개척 시절에 이제 이 추수감사절에 이제 야생 칠면조를 잡아가지고 이제 온 가족이 먹었는데요. 어, 이제 고기가 참 많아요. 양이 이게 참 크니까 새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리한 다음에 시간이 많이 걸리죠. 푹 익히려면. 그죠? 그리고 이제 맛이 그 특별하게 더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인기가 좀 적은 편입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뇌조. 그래서 이제 어, 켄트로케루스, 케르쿠스 우로파시아누스, 그러니까 파시아누스가 꿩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처음에는 어, 꿩의 일종으로 봤어요. 그래서 같은 꿩과에 속하고요. 어, 그리고 꿩 메추리 뇌조의 병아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냥 대충 싹 봐갖고 모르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뇌조 병아리는 이제 추운 데 사서 그런지 다리에 막 털이 있어요. 얘네들은. 그리고 어, 꿩하고 메추리는 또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 모양이 똑같아요. 새끼 때는. 근데 꿩 털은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막 촉감이 너무 좋아 좋아요. 메추리는 어렸을 때 개털이고 그냥. 물론 이제 꿩도 이제 크면서 이제 거칠거칠해서 뭐 그렇게 부드럽지 않게 되는데요. 새끼 때는 진짜 진짜 느낌 좋아요. 예.
예, 상당히 좀 위협받고 있고요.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 정, 저기 이렇게 그 캐나다나 미국이나 이렇게 잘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부 이제 뇌조 종류 중에서는 거의 이제 공작 같은 그런, 그런 뇌조도 있습니다. 예, 인도공작. 어, 학명은 Pavo cristatus인데요. Pavo라는 게 이제 물방울 모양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잖아요. 예, 그렇게 하고, 그럼 파보바이러스는 무슨 말이냐? 이 표면이 물방울 모양에 이렇게 있는 게 파보바이러스고요. 요즘 유, 유행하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는 영어로 따지면 크라운, 왕관 모양의 바이러스다, 그런 뜻입니다. cristatus는 어, 이렇게 로마군의 어떤 이 장식 이런 걸 갖다가 cristatus 장식이라고 하고요. 얘도 좀 약간 그렇게 돼 있어서 어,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어, 대한민국 대통령 그 상징이 이제 봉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나라의 왕의 상징이 영국은 어, 용맹하고 위험 있는 사자, 어, 잉카 제국은 제규, 제규어, 중국 황제는 이제 그 물을 잘 알고 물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는 어, 용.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어, 이 천손민족이다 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민족이다 해서 봉황이 상징 동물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게 이제 아주 흔해요. 막 그래서 사다 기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 어, 근데 이제 얘가 날아가 다니거든요. 그래서 날아다니니까 좀 가둬놓고 길러야 되고, 어, 우는 소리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자기 마당이 넓다고 해서 기를 수는 없고요. 전원주택 같은 곳에서만 어, 키우는 게 가능합니다. 예, 인도가 원산지인데 이게 옛날에 이제 날씨가 따뜻하고 그랬을 때는 이 중남부까지 왔거든요, 얘가. 그래서 그때 이제 사람들이 중국 사람이 보고 이거 갖다 어떤 봉황에 대한 전설을 만든 게 아닐까 저는 생각, 그렇게 생각합니다. 꼬리가 긴 게 봉황하고 똑같거든요, 이게. 그죠? 예. 진짜 이렇게, 이렇게 신기한 새를 처음 봤을 때는 정말 뭔가 어, 되게 새가 멋있으면서도 정말 특이하면서 신기하다, 막 그런 생각을 들었을 겁니다. 아, 예, 콩고 공작, 어, Afropavo congensis, 그러니까 이거, 이게 콩고란 뜻이고요. 어, 아프리카의 어, 공작이다 이런 말이죠. 아프리카의 공작이, 공작 속에 속하는 것 중에서 그 중에서 얘는 어, 콩고 공작이다 그런 말입니다. 예, 현재 살고 있고 좀 이렇게 어, 이런 상태고요. 어, 이 그 중앙아프리카 쪽에 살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